춘천지역 시민단체가 동내면 거두리와 신촌리 일대에 추진 중인 다원지구 개발 사업의 전면 백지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강원평화경제연구소와 춘천시민연대, 춘천경실련 등 3개 단체는 15일 춘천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다원지구 사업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10여 년 전부터 춘천시가 거두리 신촌리 일대에 추진 중인 다원지구 개발은 향후 인구와 주택 수급 전망, 시민의 주거 안정과 투기 조장, 공동체와 도심 환경 파괴를 고려하지 않은 매우 위험천만한 사업이다.
이들은 춘천 지역 주택 보급률이 107%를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원지구를 개발해 5,400여 가구를 공급하는 정책은 위험한 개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개요와 문제점들에 대해서 짚어보려고 합니다. 다음 백지화를 선언하게 되는데요.
이어 도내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강원경찰청의 조속한 중간 수사 발표와 강원도와 속초를 제외한 17개 지자체의 7급 공무원 이상과 시의원에 대한 부동산 거래 내역을 전수조사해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때 용역 보고서 기준한 10억 정도를 후 정책을 하게 되는데요. 문제가 되는 것들은 2년 동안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대대적인 다시 한번 홀딩되어 있던 다원지구 사업이 다시 한번 살아나 25%까지 전망된다라고 하는 이 발표를 하게 됩니다.
춘천시민연대와 강원평화경제연구소, 춘천경실련은 이날부터 부동산 투기 신고센터를 개설하고 중앙시민사회단체와 연대하기로 했습니다.
이 조직위에 요새.